구독. 향기 패밀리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느낌 좋은 향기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마트에 가서 물건은 빼빼로데이 날이라서 사왔습니다. 이것은 신세계 상품권으로 음, 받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잘 보시죠? 빼빼로, 그 다음에 얘도 빼빼로입니다. 빼빼로 하나, 이게 빼빼로 아몬드, 이게 포키, 이게 카트라이더 초코 스틱, 이게 포키 딸기입니다. 그리고 얘도 음, 아몬드, 얘가 포키 황금 포티, 음, 빼빼로 쿠칼콘, 얘가 음, 초코 쿠키, 얘가 초콜릿, 음, 아몬드죠. 그리고 얘가 누드 초코, 음, 빼빼로 오리지널, 얘는 동일, 얘 콘시티, 얘도 아몬드입니다. 그래서 음, 그리고 선물 상자입니다.
여러분, 자, 보시죠. 이게 다 신세계 상품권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음, 항상 여러분들도 음, 빼빼로데이 기분 좋은 날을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